모든 색을 섞으면 검은색이 되고 모든 빛의 색을 섞으면 하얗게 되잖아요. 그런데 냄새를 모두 섞게 되면 어떤 냄새가 날까요? 너무너무 궁금해요. 성의 있는 답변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색을 섞으면 검은색이 되고 맛을 온통 다 섞으면 개도 못 먹는 음식이 되듯이 냄새도 다 섞으면 맡을만 할 거려. 예를 들어서 제가 아는 사람이 신발에서 냄새가 많이 난다고 향수를 살짝 뿌려놓은 걸 맡아봤는데 더 이상해 지더군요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